신라와 발해 도성제의 특징.
남북국 시대 신라와 발해 수도를 비교 분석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고대 국가의 수도를 통해서 중세 이후 국가의 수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이 서울을 두고 여러 차례 수도 이전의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네, 행정수도인 세종시를 만들었고 이후에 계속해서 많은 시설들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국가가 유지가 되면서 계속해서 수도를 옮기고자 하는 논의가 이루어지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삼국시대의 신라와 남북국시대의 신라에 걸쳐서 장기간 수도로 유지됐던 신라의 왕경인 경주, 그리고 남북국시대의 발해 수도의 잦은 이동, 어떠한 이유와 연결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수도의 대외 위협으로부터 안정성을 확보하고 한편으로는 경제적인 중심지로서의 기능을 확보하는 등 이런 다양한 이유에 의해서 천도가 가능합니다. 네. 그렇지만 이런 안정이 확보가 된다면은 사실 천도의 논의보다 기존 수도의 내부적인 정비에 집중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신라 같은 경우는 바로 건국한 이후에 확인되는 수도, 이 월성의 관계에 논란이 있지만 사실 4세기 중엽 이후에 축조가 시작이 된 월성은 신라가 멸망하는 과정까지 계속해서 왕성으로 유지가 됩니다. 바로 장기간 왕성으로 사용된 월성은 신라가 성장해 나가면서 주변으로 도성의 범위가 확대되어 나가는 핵심 코어가 되었습니다. 신라는 6세기 그리고 7세기, 8세기의 단계를 거치면서 현재의 경주 시가지의 모습을 갖추면서 가장 정연한 모습의 수도를 갖추게 되었던 것이었죠. 네, 한편 신라는 왕경이 한반도의 동남쪽에 편중되어 있다는 이런 지리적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오소경 제도를 수립하게 됩니다. 이 소경은 일종의 특수한 행정구역이었지만 수치, 그 다음에 세금을 걷는다거나 아니면 군사적인 행동들 이런 것들을 하는 수도의 기능을 공유한다는 측면에서 별도로 이해하는 것도 올바를 것 같습니다.
네, 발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해는 동모산을 근거로 건국이 되었습니다. 이 첫 번째 수도를 구국이라고 부르는데 동모산에 비정되는 성자산 산성 주변으로 왕성, 수도가 배치가 됩니다. 평지의 왕성으로는 오동성 그리고 영승유적이 주목이 되고 있지만 아직 명확한 위치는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해 첫 번째 수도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이 급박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천도가 이루어지죠. 발해 수도는 구국에서 중경 현덕부, 화룡에 있는 서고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상경, 영안의 상경성, 그 다음에 동경, 훈춘의 팔련성을 거쳐서 마지막으로 상경성이 발해 수도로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793년부터 921년 발해가 멸망할 때까지 수도로 기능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신라의 오소경 제도처럼 발해도 오경 제도를 유지합니다. 이러한 특징적인 면모와 함께 발해 수도인 상경성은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 발해 상경성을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본다면은 고구려를 계승한 건축 기법과 그 다음에 당나라 장안성을 대표하는 동아시아의 국제적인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보편적이고 독창적인 도성제도를 정립했다라고 정리를 했고요. 한편 고려의 전신이었던 태봉도성에도 그 영향을 미쳤으며 이후 고려를 비롯한 한반도의 도성제도에도 영향을 미쳤다라는 점에서 우리 신라와 발해의 도성제의 역사적인 의미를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